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오늘은 바로 13일차 1일 1요가의 13일차 날입니다. 오늘은 허리와 등을 자극할 수 있는 플로우를 준비했습니다. 요가 매트 준비되셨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차일드 포즈로 시작할 겁니다. 무릎을 구부리시고 발등이 바닥, 엉덩이 뒤꿈치, 나의 손은 검지가 매트 앞을 향하도록 뻗어 이마가 바닥에 닿게 할게요. 엉덩이는 뒤꿈치로 무겁게 누르시고 나의 검지손가락은 매트 앞으로 길게 뻗으세요. 숨은 참지 마시고 크게 천천히 호흡하면서 허리가 천천히 이완되는 걸 느껴보세요. 좋아요. 자리에서 일어나 tabletop 포즈 자세를 잡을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위에 있는 나의 tabletop에서 지금 cat and cow로 시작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배꼽은 툭, 시선은 정면이 되도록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끌어올릴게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시선 배꼽입니다. 세 번 더 함께 할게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자, 이제 천천히 tabletop 포즈로 돌아와서 이번에 할 동작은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상체 앞으로 많이 구부러져 있잖아요. 골반도 앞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고요. 지금 나의 잃어버린 허리 굴곡을 찾을 수 있는 동작인데요. 제가 해봤는데 자극과 효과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우선 자세를 알려드리면 동일합니다. 벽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 자세는 손바닥과 팔꿈치가 닿게 깍지를 껴서 손이 바닥, 손은 삼각대, 골반은 무릎 위에 있는 상태에서 어깨가 팔꿈치 위에 오게 할 거고요. 이대로 오른다리를 뻗어 발끝이 당겨 이 오른발 발바닥이 벽에 닿아 있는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 시작 자세 어떻게 해요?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살짝 자리를 옮겨서 됐지요? 자, 여기 이렇게 발바닥 벽에 닿았고요. 골반 무릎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팔꿈치 어깨 아래에 오도록 자세를 잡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움직이냐면요. 무릎을 구부렸다가 뒤꿈치 떨어져도 괜찮아요. 무릎을 구부렸다가 힘껏 다리를 밀면서 나의 오른쪽 엉덩이와 허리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세요. 이렇게 후, 후. 이 손 팔꿈치 때문에 살짝 들게요. 후, 후. 이렇게 다리로 밀면 아마 여러분 느끼실 거예요. 다리를 펴면서 밀었을 때 오른쪽 허리 위, 엉덩이 위쪽이 힘이 꽉 들어가는 거. 이 자세를 하면서 앞으로 틀어져 있던 골반이 이렇게 뒤로 가게 하는 그런 작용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 자세 되게 많이 하거든요. 자, 개수는 빠르게 호흡이 진행되니까 20개를 할 겁니다. 어떻게 팔꿈치를 보호하면서 할 자세를 찾아봐야, <laughs> 자리를 찾아야 되겠어요? 됐어요. 에어컨 부실래나? 자, 조금 위로 올려서 이렇게 할게요. 자, 준비가 되셨다면 바로 20개 시작합니다. 시작. 후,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입니다. 어떠신가요? 저는 굉장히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자극이 되거든요. 허리 힘을 키우는데도 좋은 동작 같아요. 반대쪽도 함께 해볼게요. 다시 한번 자세를 잡으시고 준비가 되셨다면 20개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들 집에서 허리 통증이 있다, 허리가 너무 평평해졌다, 허리 굴곡이 사라진 것 같다 느낌을 받으신다면 이 자세 반복해보세요. 20개 부족하시면 30개, 40개, 100개도 20개씩 나눠서 매일 하시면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좋은 것 같더라고요. 좋아요. <laughs> 자, 좋아요. 그러면 오늘 플로우로 넘어가 볼게요. 매트 앞에 섭니다. 매트 앞에 선 자세로 설게요. 엄지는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상태로 시선은 정면입니다. 후.
지금 바로 호흡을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시선은 엄지손가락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 다리와 밀착해볼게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여러분의 차투랑가로 몸을 낮추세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up dog 또는 코브라, low cobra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내쉬면서 down dog으로 이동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오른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knee to nose 무릎을 최대한 코와 가까이 그대로 손과 손 사이로 가져갈게요. 비라바드라사나를 할 겁니다. 뒷다리, 왼다리 뒤꿈치는 45도 안쪽 바닥, 오른 무릎은 발목 위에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을 위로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에 가슴까지 열어 backbending입니다. 이때 backbending 할 때 오른 무릎이 펴지지 않게 무릎은 발목 위에 그대로 올 수 있도록 왼다리 무릎은 힘과 골반 정렬에 신경 쓰면서 가슴에 들어 올려 시선 천장입니다. 호흡할게요. 그대로 호흡을 들이마시며 무릎을 펴시고 시선도 정면, 내쉬는 숨에 양손은 뒤로 깍지를 끼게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며 팔꿈치를 펴시고 골반 정렬, 내쉬며 천천히 상체는 오른다리와 가능한 만큼 낮춰 팔을 앞으로 밀어봅니다. 호흡할게요. 그대로 호흡을 들이마시며 다시 한번 여러분의 비라바드라사나 one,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코브라 또는 up dog, 내쉬며 down dog입니다. 반대쪽도 함께 하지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왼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knee to nose 그대로 손과 손 사이로 가져갈 거고요. 역시 비라바드라사나 one을 준비합니다. 왼무릎 발목 위 지금 바로 들이마시면서 시선은 정면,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가슴을 열어 backbending입니다. 호흡. 호흡을 들이마시고 무릎과 상체를 위로 들어 올리고요. 내쉬는 숨에 뒤로 깍지를 껴주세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며 팔꿈치를 펴시고 내쉬면서 상체 앞으로 낮춰 가능한 만큼 다리와 밀착, 팔은 앞으로 밀어주세요. 호흡.
그대로 무릎을 구부리며 상체 일으켜서 다시 한번 비라바드라사나 1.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차투랑가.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5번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들이마시며 매트 앞으로 아르다 우타나사나로 척추 길게 내쉬며 밀착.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시선, 엄지손가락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들이마시는 숨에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자세를 잡을 거고요. 내쉬면서 한 번 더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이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지금 완전히 내 몸을 자리에 엎드릴게요. 스핑크스 포즈를 함께 할 겁니다. 다리는 골반 너비 상태로 발등이 바닥에 닿게 양팔 앞으로 팔의 각도 90도가 되도록 그대로 고개를 들고 어깨는 뒤로 보내며 시선 정면 스핑크스 포즈입니다. 가슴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리며 나의 등 중간에 자극이 오도록 시선 정면을 바라보시고 호흡. 지금 그대로 천천히 팔을 펴서 팔꿈치가 완전히 펴지도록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가능한 만큼 90도만큼 구부릴 거고요. 나의 오른팔이 오른발을 잡아요. 이때 왼쪽 어깨 위로 올라가지 않게 최대한 가슴을 들고요. 시선 뒤를 바라보며 호흡합니다. 좋아요. 천천히 손을 놓으시고 다시 한번 손은 제자리. 이번엔 반대 나의 왼다리, 왼손 그대로 다리를 잡아 시선 뒤를 바라보고 호흡할게요.
천천히 손을 놓고요. 팔을 구부리며 후 그대로 손은 가슴 옆으로 가져오시고 바닥을 밀어 발등, 엉덩이 뒤꿈치, 이마가 바닥. 그대로 팔은 몸 옆으로 두어 지금 많이 뻐근하고 힘들었던 등을 이완시켜 줄게요. 그대로 등을 둥글게 말아 천천히 내 몸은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시선 정면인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내쉬면서 오른팔은 뒤로 왼손은 무릎 트위스트. 시선 뒤를 바라보시고 척추는 곧게 뻗어 호흡합니다. 다시 한번 나의 양팔이 위로 최대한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트위스트. 시선 뒤를 바라보시고 역시 호흡. 그대로 천천히 상체 제자리로 돌아와 가볍게 몸과 어깨를 가볍게 풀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자세가 허리 자극이 엄청나게 컸죠? 그만큼 굉장히 허리가 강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오늘 전체적으로 등과 허리를 자극할 수 있는 자세들로 함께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하고 마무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